오늘 금요일인데 시야 식별 거리가 100m, 100m, 100m 정도 되는데 200m는 아예 안 보여 지금. 이런 데는 차 조심 운전해야 되고, 차 조심 운전해야 되고, 산에 놀러 가면 사람 소리는 들리는데 누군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 그러면 소근소근 터놓고 이야기하기가 좋은 날이다 이거지. 비가 오는 것도 아니고 비 오는 날씨 아니야 이거. 어젯밤에 비 조금 왔는데 온도 차이가 이렇게 나면 한 7도 이상 10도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되면 세상이 이렇게 바뀌어. 데이트하는 사람은 데이트하기 참 좋아. 조용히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은 멀리까지 말이 들리더라도 사람이 보이지 않으니까 말하기 좋고. 회사에 어제 무슨 민주노총 뉴스 이런 거 나오던데, 내가 볼 때는 대한민국 법이 어떻게 일부 좀 부족 불량한 법이 있는 것 같아. 3자 대면하고 3자 확인을 해야 되는데 3자 대면이었고, 타인이 내지는 상부에서 말을 하게 되면 상부 내지는 상부에 해당하는 회사 사람이 불만을 말을 하게 되면은 그걸 조작하더라도 그 사람 말을 믿게 되고, 내 쪽 회사 사람을 그런 사실이 있나 없나 해가지고 막 조지면 그 사람은 아니라 그러겠지. 아니라 그러면 무조건 하고 징계를 세게 때려. 그렇게 세게 때리더라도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래. 참 그거 이상한 법이야 그거.
합리적인 의심이 있어야 되고, 상식 이하의 의심까지도 정당화하면 안 되지. 합리적인 의심이 있어야 되고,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는 거고, 그러니까 징계를 주기 전에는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거나 글을 써놓은 게 있거나 동영상 찍어놓은 게 있으면 그거를 보여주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징계를 때리는 거야. 그리고 징계를 때리더라도 법이 있기 때문에 합법이라는 거야. 그거 참 희한해. 그거. 그런 부분 없애야 돼. 큰 회사에서는 100명, 200명, 300명 이렇게 있을 때는 누가 어떤 사람이 징계를 받게 될 경우가 처했다라든가 말이 많다 했을 때는 총회를 열어야 돼. 저 사람 저렇다던다 저렇더란다 이렇게 했을 때는 총회를 열어가지고, 그러면 그 사람이 그 사람만 그러느냐 돌아가면서 다 같이 이렇게 올려보고 하니까 그 어떤 사람은 성향이 그렇더라, 어떤 사람은 성향이 그렇다 했을 경우에는 누구는 보통 뭐 그런대로 70점 사람이다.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경험해 본 결과 70점은 되는 사람이다 인정하고, 어떤 사람은 뭐 이쪽 세계에서 근무하기에는 아깝다. 그러니까 100점 이상의 사람이다. 이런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30점이다, 30점 이하다 이런 사람도 있어. 영 불량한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50점까지 가는 거지. 저런 사람이 왜 근무할까? 그러니까 그 부족 불량한 사람이 계속 일을 하게 되면은 그 하부 조직에 일하는 사람, 용역받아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나쁜 놈한테 계속 당해. 그러니까 뭐 법이 하나 만들어져야겠어. 지금은 정규직, 비정규직, 계약직 이렇게 있기 때문에, 용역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상부에서 무슨 불만 있다 했을 때는 반드시 그거 전화나 문자나 문서로 남겨줘야 돼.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사람이 불만이 뭔지를 알게 되고, 당하는 사람도 왜 내가 당하는가, 진짜 당해 옳은 건가 또 생각해 봐야 되고. <clears throat> 외교부에는 저런 말을 저렇게 썼고, 북한의 무인기가 오더라도 맞대응하면은 그건 뭐 불법이다 그런 국회의원도 있고, 임시국회 열어놓고는 해외여행 가버리고, 뭐 그게 뭐 40, 50명 되나? 그렇고. 오늘은 금요일인데 참, 예. 현재 일 잘하는 거는 기자야. 그러니까 확실히 일이 안 되는 원인과 일을 안 하는 원인과 일이 안 되는 원인, 하여튼 그런 원인을 찾아서 방송하는 기자가 어제 오늘은 참, 어제 그저께 참 잘한 것 같아. 정치인은 일을 조금 못하고 있는 것 같고, 경제인은 이때쯤 되면 이제 속이 타겠지. 그러면 이제 국민들은 더더욱 살짝 움츠러들겠지. 근데 이때는 신의 한 수라는 게 있어. 흉악살인범 사형 집행해야 돼. 그렇게 되면은 일석사조 이렇게 되겠지. 일석오조. 오늘은 금요일. 어제와 오늘의 기온 차이가 7도 이상일 경우 오전 11시 비가 없을 경우 이렇다 이거고, 데이트하기 좋고 친구끼리 산에 높지 않는 산에 놀러 가기도 참 좋다. 그렇게 춥지도 않고. 이 말을 제대로 할 줄 모르니 참 오늘은 마음이 싱숭생숭. <clears throat> 오늘은 여기까지.